2루타 하나를 허용했습니다.
양 팀이 정말 중요한 승부네요.
2-2. 툭하고 건드리면서 내야를 건너갑니다. 3루주자 홈으로 득점. 동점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스코어 2대1 LG 트윈스. 구본혁의 천금 같은 적시타 스코어 2대1.
구본혁 선수가 정말 큰일 했네요. 지금 낮은 공이었는데 정말 힘 빼고 컨택을 잘 만들어줬고, 사실은 오스틴 선수가 도루 실패가 있었고 또 박동원 선수가 홈에 큰 2루타 때 홈에 득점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구본혁 선수가 해결하지 못했으면 분위기가 정말 NC로 넘어갈 뻔했어요.
예. 원아웃 주자 만루. 오! 맞았습니다. 몸 맞는 볼로 밀어내기. 3루 주자 홈으로 득점. 이렇게 한 점이 또 나왔습니다. 이제 3대1을 만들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홍창기는 올 시즌 좌투수 상대로 타율이 더 높습니다. 3할 4푼 3리고요. 우투수 상대론 2할 8푼 9리. 잘 맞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2타점 적시타 스코어 5대1.
정말 한 번 잡은 찬스에서 <laughs> LG가 집중력을 보내주네요.
예. 네, 오늘 경기에서 LG 트윈스가 강팀의 면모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1번 타자 홍창기 선수가 오늘 3타점을 책임집니다.
올 시즌에 트윈스 타선이 정말 출루율은 전체 1위였지만 득점권 타율은 중위권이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오늘 경기에서는 정말 득점권에서 집중력을 홍창기 선수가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물러나면서 워닝 트랙 위에서 잡아냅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태그업 홈으로 LG 트윈스 오늘 6번째 득점을 향해 들어옵니다. 스코어 6대1.
김현수 선수가 오늘 세 번 타석에서는 좀 컨디션이 좋지 못해 보였는데 지금에 또 이제 만루 찬스가 오니까 김현수 선수가 통산 만루 홈런이 10개란 말이에요.
네. 와.
또 만루 찬스가 오니까 이렇게 집중력이 살아나면서 깊은 타구를 만들어주네요.
네. 김현수의 희생플라이 타점. 네. 높게 솟구쳐 올라갑니다. 좌익수 낙구 지점 포착. 계속 뻗어갑니다. 득점! 밖으로 넘어갑니다. 오스틴 3런포.
오스틴 딘의 한방, NC 다이노스의 마운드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스코어 9대1.
오스틴 선수가 정말 이 쐐기를 박을 수 있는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묵직한 한방이 좌중간의 담장을 뛰어넘습니다. 이제 8점 차. 아, 오스틴 딘 오늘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공격과 수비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시즌 17호.
또 이 직전 이닝에 좋은 리버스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줬습니다.
아, 그렇죠.
아, 지금 바람 때문에 타구가 급격하게 떨어졌는데
저는 권희동 선수 움직이는 거 보고 잡힐 줄 알았어요. 예.
맞습니다.
결국 담장을 넘어갔습니다.